가스펠프로젝트 스케치, 이번 주 우리가 함께 보게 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3장은 사도 바울이 유대교의 최고 법정기관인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행한 두 번째 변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23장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잠시 살펴본다면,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 의해 붙잡혔다가 로마 당국의 죄수의 몸으로 넘겨지고 맙니다. 하나님이 일을 하면서 더 고난을 당하고 일이 꼬이는 것 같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통하여 도리어 다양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게 하십니다. 바울이 성난 군중들 앞에서 자신의 유대적인 배경을 설명하고 그리스도를 만나 회심한 과정을 말하는 도중에 군중들이 다시 폭발을 하고 마는데요. 이러한 놈은 세상에서 없애버리자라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들만 선택하였다라는 독선적 선민사상에 젖은 유대인들에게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방인들에게 구원을 전한다라고 하는 말은 모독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분노하여 옷을 번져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며 소란을 벌이니 치안을 맡은 천부장이 바울을 다시 영문 안으로 데리고 갑니다. 천부장은 유대인들의 반응으로 비추어 볼 때 바울이 큰 죄인인 줄 알고 군졸들에게 바울을 채찍질하고 신문하여 그 죄목을 자백받으라고 합니다. 그 순간 바울이 곁에 서 있던 백부장에게 너희가 로마 사람 된 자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라고 항의를 합니다. 로마 시민권자는 그 당시 로마 제국 안에서 인권적 보호를 받으며 죄가 드러나지 않은 상태에서 가혹한 취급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바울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백부장이 이 사실을 천부장에게 보고하자 천부장은 놀라서 바울에게 찾아와 정중하게 사과를 합니다. 자기는 상당한 값을 주고 시민권을 샀다라고 하고, 그때 바울은 자기가 나면서부터 로마 사람이라고 말을 하면서 천부장의 부러움을 사게 되죠. 유대인 군중들의 분노를 산 것은 그들의 종교적 문제라고 생각이 들었기에 천부장은 바울을 다시 산헤드린 공회에 세우게 됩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대제사장과 서기관 그리고 장로들로 구성된 유대인 최고의 의결기관인데요. 그 당시 예루살렘은 로마 식민지였기 때문에 공회에서 정치나 사회 문제는 다룰 수 없었고 오직 종교나 풍습에 관한 내용만을 다룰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인에게 구원의 길을 열고자 하실 때에 빌라도 법정에 서신 것처럼 바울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공회에 서게 되었습니다. 공회는 누구든지 서면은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재판장과 같은 곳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죄를 들추어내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 앞에 당당히 서서 그들을 주목하며 자신을 변론합니다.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고 말을 하면서 자신을 변론하기 시작하는데요. 여기 섬겼다라는 단어는 시민으로서 의무를 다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모든 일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처럼 살았다라는 뜻이죠. 바울의 말은 산헤드린에 모인 사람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이 양심에 거리낄 것 없이 올바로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면 바울에게 대적하는 자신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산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공회를 주재하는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분개하면서 바울의 입을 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는 공정한 재판의 절차를 무시하고 바울에게 변론의 기회를 주지 아니라고 했어요. 이에 바울이 강하게 맞받아칩니다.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로다라고 하면서 위선으로 가득한 유대인 지도자를 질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담긴 율법으로 통치해야 할 사람이 앞장서서 율법에 참된 정신을 훼손하고 왜곡하기 때문인데요. 원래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을 맡은 사람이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선포하고 사람들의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리는 직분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는 하나님과 사람 간의 중재보다 로마 제국과의 협력을 더 중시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상을 어떻게 보면 정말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로서 아주 잔인하고 탐욕스러운 인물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주후 59년 대제사장직에서 면직이 되고 로마의 반기를 든 무장 세력에 의해서 66년에 피살을 당하고 맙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이 아나니아를 치신 것이죠. 바울의 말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이때 곁에 선 사람이 대제사장에 대한 바울의 과격한 언사를 나무라고 나갑니다. 바울의 행동은 대제사장에게 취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재판장을 욕하지 말라라는 말씀, 출애굽기 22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언급하면서 자신의 실수를 즉각적으로 공개적으로 사과를 하고 나아갑니다. 공회의 분위기로 보아 바울이 어떤 변증을 해도 그들의 마음을 얻기는 힘들다고 판단이 섰기에 그 순간 바울이 지혜를 발휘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나아가는데요. 바울은 공회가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사람들로 구성된 것을 알고 복음의 핵심이면서 그들이 공감을 할 만한 주제인 부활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라고 하면서 자신은 바리새인의 피를 받았고 철저하게 바리새파의 교육을 받았다라고 말을 하며 바리새파에 속한 공회원들의 마음을 잡으려고 한 것이죠.
부활을 인하여 내가 신문을 받노라 라고 하면서 자신은 죽은 자의 소망인 부활을 전하다가 공회에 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효과가 즉시로 나타나게 되었는데요. 사두개인들은 구약 중에서도 모세 오경만을 정경으로 인정하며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라고 믿는 그룹이었습니다. 그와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였기에 유대인 대중들에게 존경을 받았는데 부활도 있고 천사도 있고 영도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바울이 부활을 언급하자 사두개인들은 부활? 그것이 어떻게 있냐? 죽으면 그만이지 라고 하면서 흥분하라고 맙니다. 근데 이 말을 듣고 바리새파 공의원들은 부활은 틀림없이 있다라고 맞받아치면서 졸지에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그 공회 안에 그 두 그룹이 나뉘어져서 서로 손가락질하면서 목소리를 높이고 맙니다. 그때 바리새파에 속한 유력한 서기관 및 사람이 일어나서 발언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까 악한 것이 없고 아니 뭐 영이나 천사가 저더러 말하였다라고 하면 어찌하겠냐? 무엇이 문제냐? 부활 문제로는 바울을 정죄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바울을 대변하고 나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공회의 분위기가 아주 험악해지게 됐는데요. 바울의 문제로 보였는데 바울은 빠지고 엉뚱하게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두 그룹 사이에 교리 논쟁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천부장은 격란한 논쟁이 바울이 또다시 휩쓸리다가 어떤 불상사가 일어날까봐 무리들에게 둘러싸인 바울을 억지로 빼앗아 영문 안으로 다시 옮기고 맙니다. 일단 목숨을 건지게 되었는데 바울은 공회 앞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놓치게 된 것을 아쉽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 죄수의 상태로 있는 자신의 장래에 대하여 걱정도 하였을지도 모르죠. 근데 그날 밤 예수님이 친히 바울을 찾아오시면서 위로를 하시며 또한 그 사명에 관한 메시지를 다시 주시는 것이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는 바울 앞에 나타나셨었고 이제는 곁에 계신다라고 쓰여 있죠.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위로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는 보혜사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파라클라토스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 그 단어가 바로 곁에 있도록 부름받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예수님은 우리 곁에 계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두고 이 땅에 오셨었죠. 제자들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 도우미 헬퍼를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요. 예수님의 뒤를 이어 우리 곁에 있도록 부름을 받은 존재가 누구일까요? 네, 성령 하나님이시죠. 지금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며 위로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편에서 우리를 변호해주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바울도 인간인데 계속되는 위험 속에서 어찌 염려가 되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염려가 됐을 것입니다. 적대감, 살인 위협 등으로 둘러싸인 바울에게 주님께서 위로하시며 앞으로 가야 할 길을 다시 말씀해 주시며 또 한 번 그 사명에 대한 확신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어떠한 상황에서도 두려워 말고 담대하게 주님을 증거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울을 지키실 것이고 그의 궁극적인 목적지인 로마까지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전날 바울이 공회에서 무사히 빠져나가자 격분한 40명의 극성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맹세를 하고 나아갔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천부장에게 바울을 공회로 보내줄 것을 요청한 후 그를 길에서 죽이려는 계획을 세웠었는데요. 바울의 누이의 아들, 즉 조카가 그들의 음모와 매복 상황을 바울에게 전하고 바울은 이 정보를 다시 천부장에게 전달합니다. 바울의 문제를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든 천부장은 총독 벨릭스가 있는 가이사랴로 바울을 늦은 밤에 서둘러 보내면서 보병 200명과 창군 200명 그리고 기병 70명을 동원하여서 바울을 호송하게 합니다. 자기 수하에 있는 군사 중 거의 절반 가까이 동원할 정도로 바울을 철저하게 보호하게 하는데요. 더구나 루시아는 바울에게 유리한 보고서를 작성하여 총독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고발하는 것이 저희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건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누가는 천부장의 이름을 글라디우 루시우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무서운 음모가 진행될 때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천부장은 하나님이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택하신 그릇입니다. 천부장을 통해서 바울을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궁극적으로 바울이 로마로 가서 그 사명을 완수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권적으로 역사를 하시는 것이죠. 거센 핍박과 박해가 몰아치고 있지만 사도 바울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뜻하신 곳 바로 로마에 서게 되는 이 이야기의 전개, 우리가 계속되는 주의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그 스토리의 내용을 들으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깊은 깨달음을 통해 큰 은혜를 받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